3월 20일 한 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4절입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유월절을 앞둔 성전 앞에는 수많은 군중들이 모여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구원을 자신하는 유대인들 앞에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왕이 베푼 잔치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왕의 부름에는 자기 일들로 바빠 딴청 피우고 있다면 그 잔치에 참여할 자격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거리에서 은혜로 초대받은 자들입니다. 주님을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된 것이 감사요, 은혜일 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택함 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